자, 오늘은 악기 물청소하는 거를 제가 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깨끗해요. 오늘 이 악기가 어느 누구 손에 갈지 모릅니다. 일단 악기는 다 이렇게 분리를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분리를 다 해놨습니다. 이 몸통은 조심하셔야 돼요. 이 몸통은 악기를 부신다면은 이 청소 솔주면 다 있을 겁니다. 비눗물에 한 5분이나 담그었다가 솔로 해주시면 됩니다. 각 부위를. 근데 지금은 시간 관계상 그냥 빼놓기만 했습니다. 부속은 다 전부 빼었습니다. 이 뺀 거는 휴지로 구리스 묻은 걸 먼저 닦아야 되겠죠. 닦고, 이것은 찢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소위 말해서는 물티슈 마른 거, 찢어지지 않는 거, 이것을 넣습니다. 어떤 사람은 귀찮게 에이 천만에 청소 전입니다. 이쪽도 또 역시 마찬가지로 또 이거를 넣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는 데까지 밀어 입고 청소했습니다. 오래된 악기일수록 여기 새파랗게 곰팡이가 끼고 참 엄청 그게 해롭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맞춰서 해야 됩니다. 이것은 죄송합니다만 수세식 화장실에 물 내리는 구슬입니다. 구슬. 이것은 굵기에 맞춰야 됩니다. 당겨내면은 제 것입니다. 매일 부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 거든 장단컨대 여기 뭐 코 같은 거 이상한 찌끄러기 많이 나옵니다. 더럽게. 저는 없습니다. 평균 백수라 그런지는 몰라도 일주일 10일에 한 번씩은 제가 이것을 합니다. 이것을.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clears throat> 끝입니다. 또 이거 아직 한 번도 하신 적이 없을 겁니다. 면봉 틀림없이 여기 코치 묻어 있습니다. 구멍 면봉으로 후벼주세요. 주시면 틀림없이 나옵니다. 또 역시 마찬가지로 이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 굵은 파이프가 저 원체에서 들어가는 부분이 아닌 이 옆부분으로 넣으세요. 마른 거를 돌려서 넣으세요. 들어가는 데까지 넣으세요. 그리고 빼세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또 이거를 굵은 쪽으로 넣습니다. 이렇게 당깁니다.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역시 마찬가지. 이것은 넣지 마시고 여기서부터 이걸 말아서 넣으세요. 어떤 분은 귀찮게 그거 뭐 에이, 내 위생에 관련 있는 겁니다. 지금 코로나니 뭐니 얼마나 떠들고 있습니까? 내 위생에. 근데 저는 이거를 군에서부터 몸에 배어서 분지가 지금 다시 부른 지가 77년도에 불어서 5년 6년째 접어들고 있지만은 이것을 밥 먹는 것처럼 하고 있습니다. 최소한 보름에 한 번씩 이렇게 계속 말면 나옵니다. 상대편에. 끝! 끝! 양쪽도 마찬가지. 이 모든 파이프는 다 그렇게 합니다. 이건 역시 굵은 쪽에서 넣습니다. 물론 한 두 번 하고 나면 휴지로 요거는 좀 눌러서 물 끼고 뭐고 닦아줘야 돼요. 닦아줘야 돼요. 이렇게 당겨주세요. 깨끗합니다. 네. 트럼펫의 모든 소리는 물로 할 것입니다만은 이 리드관 자체에서 소리가 좌우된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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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손톱을 대고 비춰보세요. 제 거라 그런 게 아니고 반짝반짝합니다. 반짝반짝.
또 피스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휴지로 가볍게 가볍게 닦아주시고, 요거는 더더도 말고 저 같은 경우는 딱 요 세 토막까지 갑니다. 세 토막. 하나 둘 세 토막. 이 트럼펫은 이 세 토막 가지고 딱 맞습니다. 세 토막. 뭐 더도 필요 없어요. 이렇게. 이것은 매일 합니다. 매일. 아까 전 매일 이 피스톤은 기름 피스톤에 줄 때마다, 왜냐? 피스톤 구멍, 피스톤 구멍, 피스톤 구멍, 여기 피스톤 구멍, 여기서도 나옵니다. 건성으로 기름만 찍 하지 마시고 기름은 절대 아끼시지 마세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이 캡 역시 마찬가지. 아까워서가 아니고 그냥 방법이 그렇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했죠? 그러면은 이 솔 이거 다 써먹었습니다. 이 악기에 넣을 때 구리스죠? 여기는 구리스는 구리스고 뭐고 아끼시면 안 돼요. 그죠? 듬뿍. 이거는 피스톤을 꽂기 전에 먼저 꼽아야지 잘 들어갑니다. 아니면은 2번, 3번을 눌러야 돼요. 또 나머지도 마찬가지. 이 3번은 기름을 칠합니다. 그래야 저음에서 내음에서 작동시켜 주죠. 이 피스톤은 기름을 칠하실 때는 절대 기름을 아끼시면 안 돼요.
듬뿍 듬뿍 옆에 흐를 정도로, 흐를 정도로, 이렇게 옆에 흐를 정도로. 이게 기름이 너무 많아도 중간에 한번 걸립니다. 그죠? 이렇게 기름을 제가 지금 이 악기 자체는 물로서 지금 씻지 않았어요. 우선 이제 선생님들 보시라고. 여기서는 이거 넣는 것이 귀찮고 만들기도 그런 것입니다. 좀 그래요. 근데 이 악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안에 어떤 중고 악기는 보면은 새파란 곰팡이가 있고 또 하얗게 코 같은 게 끼어 있습니다. 그건 전부 다 모두가 인정할 것입니다. 아무리 새 악기라도 한 달쯤 불면은 인정할 것이에요. 그리고 이 겉은 이 동이 까맣게 변해도 절대 닦지 마시고, 소리가 셉니다. 닦지 마시고 구리스만 칠하고 휴지 정도로만 닦아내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 안에는 절대. 장단컨대 이 악기는 전혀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기름 냄새 원래 안 나지만은 약간 기름 냄새 같은 건 비칠 겁니다. 이게 모든 거 보면은 코 같은 것이 바짝 끼기가 있어요. 코 같은 것이. 당겨 보면은 여기서 막 나옵니다. 제 건 지금 보시다시피 나옵니까? 안 나옵니다. 왜? 지금 이거 안 불지 안 하고 지금 분지가 한 5일? 여태 포켓 트럼펫만 불었거든. 불다가 이제 이 악기를 이제 오늘 큰맘 먹고 한번 청소하는 겁니다. 귀찮지만 뭐 텔레비 안 틀었지만 텔레비 틀어놓고 살살 쑤셔가면서 그렇게 하시면은 될 거예요. 이 면봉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피스 다이소에 가면 팝니다. 피스는 매일 쓰시고 난 뒤에, 피스는 매일 쓰시고 난 뒤에 휴지 한 토막, 한 토막입니다. 한 토막을 말으세요. 매일입니다. 악기 불고 나서 말아서 넣으세요. 이렇게 보이시죠?
넣어서 끝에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휴지가 여기까지 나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침이 제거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악기 가방에 둬도 여기 있는 잔침이 안 나서 악기 가방에 냄새도 나질 않습니다. 피스는 이렇게 매번 이렇게 정리해야 돼요. 그리고 집에 와서 며칠에 한번 생각이 나실 때는 치약이나 비누를 살짝 묻혀서 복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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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어주세요. 틀림없이 내 입으로 내가 불었는데도 틀림없이 여기에 새까만 물이 묻어나옵니다. 그래서 헹궈주세요. 지금 코로나니 뭐니 떠드는데 악기 무조건 여기다 대놓고 기름만 친다 뭐 한다 아닙니다. 또 어떤 분은 전화 오셔가지고 하는 소리가 피스톤이 거기서는 잘 내려갔는데 나한테는 안 나온다. 당연합니다. 그거는 말로만 해서 악기를 지금 좌우하고 자기 소리 한번 내보지도 못하고 모든 말을 하는 사람도 몇 사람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프로급에 좋죠. 하지만은 실제로 나는 맞아가면서 배운 거고 내가 경험한 거예요. 저는 피스톤을 똑바로 이렇게 누릅니다. 예를 들어 이거를 가지고 가신 선생님께서는 이 손가락 위치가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걸립니다. 이렇게 몇 년 질들어진 것을 이렇게 앉던가 끝에서 밀면은 그러니까 피스톤이 잘 안 나오는 겁니다. 중고악기가. 그 사람은 욕하고 탓하지 마세요. 이렇게 누르다가 안 올라오거든 한번 이렇게도 눌러보고 이렇게도 눌러보세요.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누르던 질이 완전히 들어졌는데 이러면 걸립니다. 아무래도 하도 예민해서 그런 사람이 많아요. 그렇게 얘기하면 나중에 틀림없이 전화 와서 아 선생님 맞는데 이거 어떡하죠? 이거 어떡하죠? 저도 하고 방법이 없어요. 왜? 나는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은 이렇게 해서 해놨으니 피스톤을 빼보면은 틀림없이 이렇게 하면은 이쪽 편의 피스톤이 조금 따라 있어요. 오래된 악기는. 근데 사람들은 그건 몰라요. 사람들이 여기서 더 말씀드리면 곤란하고 악기 청소는 이 정도까지만 하셔도 내 위생에는 큰 아마 지장이 없을 겁니다. 저는 말이 아니고 실제로 보여줬고 소리도 그렇고 악기에 대해서 아는 건 없습니다. 단 이 악기 청소만큼은 저 매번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디 가더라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심지어 휴지 같은 것도 여기다가 접어서 이렇게 넣어놨어요. 가지고 다니기 좋게.
두루마리 못 가지고 다니잖아요. 어디 남의 책상에도 못 하잖아요. 난 앉으면 피스 쑤시고 닦고 난 그래요. 이렇게 이 솔까지는 못 가지고 다녀도 요것은 가지고 다닙니다. 피스. 물만 있으면 물 조금 부어서 비누 없이 복작복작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처음에는 소리가 조금 잘 안 나요. 너 전화 왔어요. 피스에서 침을 다 뺐는데도 너무 소리 난다고? 우리 큰 모임잔치에서 별의별 방법을 다 해놨더라고요. 뽀로록 소리가 나고 침을 다 빼도 소리가 나요. 그때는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악기를 하늘로 드시고 거꾸로 드세요. 입을 무세요. 2번, 3번, 1번입니다. 부르세요. 거꾸로 들고 한 두세 번 힘있게 부세요. 그 다음에 2번 누르고 불고 3번 누르고 불고 1번 누르고 부르세요. 분 뒤 얼른 뱉으세요. 거꾸로 돌려서. 그러면 이 아사고 벨로 침이 나옵니다. 모든 침이 다 나옵니다. 모든 침이 다 나옵니다. 1번 피스톤 1번, 2번은 2번, 3번은 3번. 아니면은 일일이 관을 빼든가 이걸 빼야 됩니다. 급하잖아요. 저 악기 불 때 꼭 휴지에다가 컵을 담아 놓습니다. 침은 거기다 뺍니다. 가끔 한 번씩 악기를 거꾸로 둡니다. 물고 2번, 3번, 1번 붑니다. 아사고를 높게 해서 몇 번 훅 불어요. 훅 계속 불어요. 불으면 거의 침이 여기 고입니다. 2, 3, 1 하세요. 순서를. 고입니다. 얼른 돌려서 땅에다 대고 부르세요. 억수로 쏟아집니다. 억수로. 한 두 번만 하고 불면은 뽀로록 소리 절대 안 납니다. 근데 어떤 모임에는 별의 별 소리가 다 있더라고. 그거 많이 아시는 분이고 나는 무식한 방법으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이제 뭐 할 말 다 했습니다. 저 다시 이거 하고 이거 기름칠하고 구리스 칠하고 이제 슬슬 텔레비 뉴스 틀어놓고 해야죠. 코로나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